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산 일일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산 시내와 접근성이 좋은 철근 콘크리트 이 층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본 주택의 대지의 면적은 이백오십 평인데요. 도로 지분은 별도로 있습니다. 알땅만 이백오십 평이고요. 건물의 면적은 서른세 평인데요. 확장 형태로 약 사십 평가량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일 층과 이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 층에는 방 두 개 있고요. 이 층에도 방이 다락방 포함해서 두 개 있습니다. 욕실은 일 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있고요. 테라스는 세 곳에 있고요. 확장 형태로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태양광은 육 킬로와트 설치되어 있고요. 전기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영상 끝부분에 서산 시내가 보이는데요. 접근성 우수한 주택입니다. 오늘은 철근 콘크리트 주택을 소개시켜드리겠는데요. 이 층 주택으로 튼튼하게 건축 잘 된 주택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건축한 주택인데요. 서산 시내와는 약 십 분 이내고요. 인지면 야당리에 위치한 주택으로서 편의시설 이용은 약 이 분가량 소요됩니다. 대형마트, 농협은행, 관공서, 체육시설, 카페, 맛집, 편의점 등이 이용 가능하시겠고요. 또한 인지초등학교, 인지중학교 도보 가능한 거리에 위치한 주택인데요. 접근성 아주 우수한 주택입니다. 컨테이너 창고와 태양광 육 킬로와트 설치했는데요. 삼 킬로와트는 이십오 년도에 설치했습니다. 텃밭으로 이용하는 공간이고요. 주택으로 진입하는 도로 조건 우수한데요. 자동차 두 대 교차 가능한 폭입니다. 담장은 측백나무와 사철나무로 되어 있고요. 출입구 쪽에는 주택을 지켜줄 것 같은 소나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작은 정자도 있고요. 앞집과의 경계는 사철나무로 설치했고요. 여러 종의 과일나무 식재되어 있는데요. 감나무 세네 그루와 매실나무 세네 그루 있고요. 대추나무도 있습니다. 주택의 마당은 잔디마당이고요.
아담한, 정말 아담한 텃밭이 있는데요. 필요에 따라서 텃밭을 꾸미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토지와의 경계는 펜스 설치되어 있고요. 연료는 LPG 사용하시는데요. 사용한 만큼 계량기 숫자로 납부하시겠고요. 펜스 안쪽으로 과실수 쭉 식재되어 있습니다. 외벽 페인트는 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비용은 조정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마당에는 상수도 시설 설치되어 있는데요. 광역 상수도 이용하십니다. 삼육짜리 컨테이너 창고입니다. 데크는 정면과 측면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일스텐은 며칠 전에 칠했습니다.
주택 앞에서 바라본 앞마당 전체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내부 모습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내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현관인데요. 현관의 바닥은 삼백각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문 네 짝짜리 키높이 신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 단 슬라이드 중문 설치됐고요. 오른쪽은 삼백각, 육백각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들어서면 오른쪽으로는 안방이 있고요. 일 층에는 방 두 개, 거실, 욕실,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거실로 들어가는 입구 쪽에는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쪽으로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의 사이즈는 가로 길이 사 점 사 미터, 세로는 주방 끝까지 칠 미터고요. 높이는 이 점 팔 미터입니다. 바닥은 강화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인데요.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톤이고요. 냉장고 박스 이곳에 설치됩니다. 하이라이트 이용하시고요. 수납 공간 넉넉하시겠고요. 식기 세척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로 사용합니다. 세탁기 이곳에 설치하시고요. 건식과 습식으로 사용하도록 단차 되어 있습니다. 냉수, 온수 사용할 수 있도록 수도시설 되어 있습니다. 후문으로 나갈 수 있는 방화문 설치되어 있고요. 아트월 모습이고요. 본 주택은 욕실과 주방을 제외하고 모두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샤시 두께와 벽 두께 측정해봤는데요. 샤시 두께는 이십사 센티미터고요. 벽 두께는 무려 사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샤시와 도어는 영림 제품이고요. 일 층에는 방이 두 개 있고요. 욕실 하나 있습니다. 남향으로 창이 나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일 층에서 사용하는 욕실입니다. 바닥은 삼백각 타일이고요. 치마형 변기, 반다리 세면대, 젠다이, 거울 겸 수건장 있고요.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아래쪽을 이용한 창고 있습니다. 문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인데요. 안방의 창은 남향으로 나 있습니다. 안방에는 욕실은 없고요. 일 층에는 욕실 하나 있습니다. 드레스룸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의 사이즈는 가로 길이 삼 점 이 미터, 세로 길이 삼 점 오 미터고요. 높이는 이 점 삼 미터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주택 내부에 해 잘 들어올 수 있도록 포인트 창 있습니다. 창을 내서 집을 환하게 했고요. 이 층에는 중문 설치했습니다.
욕실인데요. 샤워부스 돼 있고요. 반다리 세면대, 젠다이 설치 잘 돼 있고요. 치마형 변기 설치돼 있습니다. 이 층에서 사용하는 방인데요. 이 층에는 다락방까지 방이 두 개 있습니다. 이곳은 문을 설치하시면 붙박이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테라스인데요. 이렇게 샤시로 다 설치가 돼 있습니다. 삼면이 창이 나 있어서 해가 아주 잘 비춰줍니다. 본주택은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육 년 칠월 육일입니다. 테라스 두 곳으로 설치했고요. 수리는 좀 하셔야 되는데요. 수리비 정도는 조정해 주신다고 했고요. 다락방 겸 방으로 사용하는 공간인데요. 이곳은 천장이 좀 낮고요. 테라스로 나가는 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방된 테라스고요. 영상에서 도로가 보이는데요. 버스도 다니는 왕복 이 차선 도로입니다. 본주택은 진입조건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또 한 곳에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은 취미 공간으로도 사용하기 좋은 공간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다 보셨고요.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예약 전화 부탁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